매달 구독자분들 선착순 삼백 명 프리미엄 컨설팅으로 도와드립니다. 첫째, 지금까지 쌓아온 누적 데이터로 삼백 분 모두 총 월 삼백오십만 원 보장합니다. 둘째, 급하신 분들 우선순위로 일 대일 상담 및 프로젝트 진행해 드립니다. 셋째, 말로만이 아닌 경제적인 부분 실질적으로 제가 책임져 드립니다. 엔트리 일 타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오늘은 파워볼 어떤 사람들끼리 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돈 많으신 사장님들, 씨이오 분들도 과연 파워볼을 알고 있을까요? 그리고 실제로 게임 할까요? 직접 제가 알아봤는데요. 무전유죄, 유전무죄가 정말 맞는 것일지 아니면 파워볼에서는 그런 게 상관없이 다 평등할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심슨 주변에도 이런 식으로 씨이오의 자리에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돈 많으신 사업가, 집안 분들도 있으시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수익을 크게 창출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요. 제가 이번에 이 영상 작업하면서 직접적으로 인터뷰도 해보고 물어봤는데요. 어떤 대답이 나왔는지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먼저 했던 질문은 이겁니다. 나는 파워볼을 해본 적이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파워볼 투자라는 것은 내가 해본 재테크 중에서도 몇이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 파워볼 투자를 할 적에 고액 자본으로 시작했다 이었습니다. 어떤 대답이 나왔을지, 사장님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지 정말 궁금하죠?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물어봤던 촬영 관련 사업하시고 계셨던 사장님께서는 파워볼에 대해서 이미 많은 지인들에게 들어본 적 있고 한번 궁금해서 해본 적도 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처음에는 그냥 금방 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하고 있게 됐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면서 허허허 하시면서 멋쩍게 웃으시더라고요. 이분은 제가 처음 파워볼 시작 시에 되게 별로라고 그거 할 시간에 다른 거나 해라 라고 조언 주셨던 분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시고 있다 하시니 뭔가 뿌듯하기도 하면서도 억울하기도 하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이분의 부연 설명을 들어보니 부업이 필요 없기는 했고 더 이상의 수익은 있어봤자 관리만 더 어렵고 세무사항만 복잡해지겠지라는 생각에 안 내려고 했었는데 하도 주변에서 지인들이 다 하나같이 물타기 하듯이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주는 바람에 한번 나도 해봐라는 식으로 장난식으로 시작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뭐가 되겠어 싶었는데 생각보다 머리를 쓰고 노력하고 분석하는 대로 수익이 나와서 지금까지 소소하게 용돈벌이 혹은 야식금액벌이로 잘 사용하시고 있다 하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광고 쪽에서 거물급으로 유명하신 사장님께 물어봤는데요. 이분도 파워볼 하신 적이 있다 하시길래 두 번째 질문인 파워볼 투자라는 것은 내가 해본 재테크 중에서도 몇이다를 물어봤습니다. 이분은 워낙에 부모님 세대부터 다양한 재테크 시작을 해보셨던 분이라서 더욱 데이터베이스도 탄탄하겠다 싶었는데 딱 한 줄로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소액으로 시작을 할 거면 파워볼이 일 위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건 돈이 많은 분들이나 여유롭게 시작할 수 있고 매일 밤낮 차트 보지 않고 하려면 돈이 일단 여유가 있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원래가 몇억 단위부터 시작하게 되니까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힘든 재테크니 소액으로 일반인들이 접근하기에는 파워볼이 일 위라고 이야기 주셨어요. 그리고 다음에 씨이오분은 요즘에 유행하는 트렌디한 패션 디자이너 분이셨는데요. 이미 시작 전부터 워낙에 집안 베이스가 좋아서 투자도 고액으로 받고 아주 성대하게 사업 시작을 하셨었는데요. 살면서 돈이 부족했던 적이 없어서 어떠한 투자를 할 적에는 무조건 고액으로 하신다 하셨는데 파워볼도 하신다기에 이분께는 세 번째 질문인 파워볼 투자를 할 적에 고액 자본으로 시작했다에 대한 질문을 해봤는데요. 이분의 경우 지금까지 수많은 재테크를 전부 다 고액으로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소액으로 이번에는 해보게 되었다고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또 고액으로 했다가 괜히 낭비해보면 속상하니까 본인이라고 매번 성공하는 것이 아니기에 리스크를 줄이려고 소액으로 천천히 접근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고액이 아닌 소액을 선택해서 해본 결과 오히려 소액으로 선택을 하길 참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하시게 되셨다고 이야기 주셨어요. 이유를 물어보게 되니 파워볼은 소액으로 시작을 해도 노력하는 만큼의 결과도 나왔고 소액으로 해도 금액 조절만 잘하게 된다면 금방 수익률을 확 올릴 수 있는 그런 조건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 후에도 쭉 소액으로 해도 많은 수익을 창출하기 제일 조건이 좋았던 재테크다라고 이야기 주셨었는데요. 이런 세 가지 질문들의 답변 모두 다들 동감하실 겁니다. 파워볼 직접 하게 되신 분들은 느끼실 겁니다. 소액으로 시작하기 좋고 리스크 적고 하는 만큼 돌아오는 것이 바로 파워볼 재테크라는 것을요. 오늘 저는 영상 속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 바로 소액으로 부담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재테크 방법이 바로 다름 아닌 파워볼이라는 걸 말이죠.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순이었습니다.